길드 이름이 헬라인이야? 아. 나는 갑자기 왜? 천양님 근데 말투가 왜 그러세요? 제가 원래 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팬클럽 회원인 양도끼님께서 걱정해 주시니 감사하네요. 천양님 그런 말투 아닌데. 가끔 이렇게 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아, 일단 기억해 놓으세요. 천양님은 느낌표 잘 안 씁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기억하고 대화하겠습니다. 잘했어요. <laughs> 이거 맞아 이거? 저 근데 일단 제 캐릭터가 너무 어두워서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뭐 저장만 해놓고 옮겨야겠다. 그럼 여기로 가도 똑같은 거 아니야? 안 되겠다. 천하님, 저 잠시 방송 세팅할 동안 말 좀 해주세요. 아, 웜톤 쪽 다 안 되네.
지금 바르지 말고 혹시라도 이 너프 되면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니까.
아니, 방송까지 틀어줘?
나도 가라?
하나 하나.
아 이거
형들 생일 몇이었더라?
어?
넌 알아서 해.
아 이제 거의 안기를 생활화해야겠다.
너가 하고 싶은 걸로.
응,
아 일단 하밍님 하지 말아봐봐.
안기를.
어차피
어?
응.
5강 아니야?
건강은 오강.
아 5강이면 일단 해보고 이게 확실히 센 거 같다 그러면은
아, 이거 완전 방송 추천해주고 완전 걔 똑똑한 아이네.
응, 응.
아 그래도 뭔가 계승 사라진 거 아깝긴 한데.